아, 화면이 끊겼죠? 이 부를 들어갑니다. <laughs> 이 부라고 생각하고, 예, 이어서 제가 이 부라고 일 부 내보내고 난 다음에 이 부라고 해가지고 또 내보낼 겁니다. 이렇게 찍어주세요. 아, 여기 하나 안 그렸네. 제 장비가 카메라가 니콘 카메라인데, 아, 집에서 반려동물 동영상 찍어주고 뭐 그랬던 카메라예요. 그래서 용량이 그렇게, 어, 다른 분들이 사용하는 것처럼 용량이 많지가 않아요. 잎, 잎을 그릴 때는 제가, 어, 하얀색하고 노란색을 좀 섞어서 그리기도 했는데, 이 속 안에 들어가는, 어, 수술 같은 그런 것들은요, 어, 노란색이 제일 이뻐요. 눈에 확 들어오고, 그리고 꽃이 꽉 차 보여요. 그래서 노란색 내지는 화이트색을 좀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여기에서는 화이트를 지금 사용을 했기 때문에 화이트색보다는 노란 수술을 만들어주는 게 더 눈에 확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노란 색으로 어, 찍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히 틀리죠. 들어간 거와 안 들어간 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앉아서 하니까 쥐가 났어요. 이거 찍을 때는 그냥 콕콕콕콕 찍으면 더 뭐 이렇게 수술 암술 같으니까 그냥 쿡쿡쿡쿡 찍어주세요. 붓자국 나도 괜찮아요. 그게 더 생동감이 있어요. 붓자국 나는 게. 콕콕콕 찍다가도 붓자국식으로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주는 게 다 붓자국을 내라는 뜻은 아니고 그것도 개인적인 취향이죠. 제 취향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자, 다 한 것 같네요. 예, 이제 여기에서 나뭇잎만, 어, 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 나뭇잎은 평붓 납작붓으로 할 거거든요. 어, 나뭇잎은 제일 쉽죠 뭐. 그쵸? 나뭇잎 방향 같은 거는 좀 생각하셔가지고, 어, 그려주세요. 그래야 더 생동감이 있거든요. 생뚱맞은 곳에 나뭇잎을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상하거든요. 좀 나뭇잎에는 이렇게 연결 고리라 그럴까요? 연결해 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그런 거를 포인트를 잡아서 나뭇잎 그 방향을 정하는 게 좋아요. 그려줄 때 이렇게 보면서 아무데나 막 그리는 게, 그리는 게 아니라 포인트 방향을 주시면서. 나뭇잎으로 꽃을 가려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려지는 꽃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들꽃 같은 거 보다 보면. 이렇게 살짝 살짝 뺏겨서 가려줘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넓적한 것도 보이면은 또 얇은 나뭇잎도 그리시고 하다 보면 이렇게 노하우가 생기실 거예요. 작게도 그렸다가 크게도 그렸다가. 내가 하다가 이렇게 점점이 편한 곳이 있으면 이렇게 감춰주고 나뭇잎으로. 이렇게도 해주고. 다 된 것 같아요. 아, 여기 위에 하나만 더 해볼까? 그냥 위에가 허전하죠? 나뭇잎으로 허전한 공간을 이렇게 채워줘. 자, 이렇게 해서 들꽃이 완성이 됐어요. 뭐 또 어떤 분들은 야, 무슨 저기 들꽃 같기도 하지만 뭐 잘하면 해바라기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뭐 잘 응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해바라기를 그릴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꽃 모양만 잘 따가지고 하면은 음, 괜찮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여러 가지 꽃들을 그릴 수 있고, 어, 여러 가지 붓을 사용해서 그런 꽃들에 맞는 붓을 사용하는 방법들을 어, 저는 알려드리는 거고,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종이컵만한 어, 토분으로 들꽃을 해봤습니다. 아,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그리는 거라 어, 많은 공부가 됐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시간 했고, 어, 끊겨가지고 또 두 번째 시간 연이어서 했으니까 예, 공부가 많이 됐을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어, 들꽃 그리기를 끝낼 거고요. 어, 많은 분들이 어, 구독도 해주시고 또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반려동물만 올렸을 때는 아, 구독해 주신 분이 이십 명이셨어요. 사 년 동안에. 사 년 동안에 이십 명 <laughs> 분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보셨나 봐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올리다가 말다가 올리다가 말다가 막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이런 거를 전혀 할 생각을 못했고, 어, 아시다시피 제가 손을 이렇게 떤다는 그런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누군가 앞에서 그림을 그려서, 아, 도움을 드려야지, 나도 덤으로 성장을 해봐야지 하는 생각을 감히 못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시도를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아, 힘을 주시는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아, 구독도 그래서 지금 칠십팔 명이, 어, 칠십팔 명 분들께서 해주셨어요. 오늘까지. 그래서 그거 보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요. 그냥 다육이도 저 혼자의 만족으로, 어, 이렇게 키웠었는데, 그것도 도-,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 포크아트 좋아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그게 이렇게 성장을 제 어, 망치 <laughs> 묻은 부분 제가 지금 제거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함으로써 제가 성장을 할 수 있게, 아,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어, 이렇게 미숙한 저한테 용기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아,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포크아트 재료라든지 꽃그림으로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